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뻣지펭귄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뻣지펭귄이 좋은 흐름 만들고 지금 이미 시장은 뻣지펭귄 홀릭에 바이낸스도 메인 프로필을 퍼찌로 바꾸는 만큼 이렇게 퍼찌가 이슈다. 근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아, 이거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목표가는 언제까지 잡아야 되나요? 지금 재단에서는 이번 기회를 맞이해서 다시 한번 7월 lockup 일정까지 끝까지 어때요? 주가를 올리겠다라는 발표를 했어요. 밈코인 최초 ETF 승인 일정까지 앞둔 만큼 지금 다시 한번 뻣지펭귄 재단에서 발표한 lockup 일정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 이런 정보 말씀드린 대로 코인은 대부분 해외에서 정보가 정말 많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이 네이버를 통해서 보기까지는 정말 오래 걸리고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항상 급등이 나오고 따라 들어가는 패턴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여러분들도 직접 해외에서 이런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그럼 여러분들도 편하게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모든 내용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영상 보시면서 모두 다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뻣지펭귄은 이렇게 낙폭세 나오다가 파랑색이 31선 돌파 하니까 바로 거래량 터지면서 주가 파동 올렸다라는 거예요. 아직 조정 구간에 갇혀있지만 추가 상승 일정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벌써 250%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거래량 살아있고 추세 지표 살아있기 때문에 눌림목 나올 때 매집을 해주셔야 된다. 자, 제가 항상 여기서 적중률을 높이는 이야기 하나 드리죠. 바로 세력봉. 결국에 주가는 사는 사람이 많아야 오르고요. 파는 사람이 많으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31선 돌파 자리에 세력들이 이렇게 녹색깔 매집량 늘려주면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녹색깔 봉 세력들이 들어올 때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타점을 드렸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달달하게 수익 내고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 분명히 보면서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오는 진입가격에 여러분들도 100% 따라 들어오면서 여러분들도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항상 주변에 누가 코인으로 돈 벌었다 말은 안 해주지만 이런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 루트와 그리고 세력봉을 보면서 수익을 내는 거기 때문에 31선 돌파 자리에 거래량 터뜨리고 세력봉이 들어오고 있고 현재도 들어오고 있는 만큼 여기 박스권에선 다시 한번 매집세 지금 들어오시라고 보이시는 010-2117-9199번으로 뻣지펭귄에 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뻣지펭귄 lockup 일정과 밈코인 최초 ETF 승인 일정까지 100% 무료로 모든 내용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셔서 이제는 돈을 좀 벌어보셔라. 이렇게 시장 좋은데 눌림목 줄 때 지금 아니면 언제 돈 버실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자, 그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뻣지펭귄 타점 분명히 나왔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목표가 이제 궁금해하실 텐데 재단은 이번 일정에 맞춰서 lockup 일정에 맞춰서 강한 상승을 만들겠다라는 게 목표예요. 그 기간 동안 밈코인 최초 ETF 승인 일정도 앞두고 있는 만큼 지금 우상향의 추세가 강력하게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 모든 내용을 7월에 강력하게 어때요? 올리겠다라는 지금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빠르게 돈 벌러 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쉽게 나오는 자료가 아니고요. 이런 정보는 함부로 드리는 게 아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죠. 결국에 어때요? 이렇게 lockup 일정까지 지속해서 우상향을 만든다. 그러고 나면 물량을 이렇게 던지면서 재단과 투자자들이 현금 확보, 본인들의 투자금, 수익금을 배분해 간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한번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보이시는 010-2117-9199 번호로 퍼치 펭귄의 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가장 먼저 수익 내보시라고 전달 드린다. 이제는 남들 돈 버는 거 부러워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집 사고 차 바꾸고 하셔야죠. 결혼도 하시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들은 빠르게 들어오셔야 지금 시장에 풀리기 전에, 수급 일정 바뀌기 전에 들어오셔야 정확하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지금 매수가와 목표가 모두 다 정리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3, 4일만 세력봉에 매집이 들어와도 어때요? 40%대 이상 수익률을 만들어줘 드렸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6개월 이상 장기 매집한 종목이 있다. 계속해서 매집량 늘리고 바닥권에서 31선 돌파 이후에 rebounding 나오면서 3, 4일만 매집해줘도 40% 이상 수익률을 만들었는데 6개월 이상 매집 종목은 역대급 퍼포먼스 낼 것이다. 다시 한번 이 코인은 미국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으로 미국 은행권들이 매집을 해준 종목이에요. 자, 말씀드린 대로 지금 6개월 전부터 매집이 들어온 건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트럼프 공약을 보면서 미국 은행권들의 스탠스가 바뀌었어요. 지니어스 법안은 말 그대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 미국 부채를 감소시키겠다라는 전략인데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사기라고 외쳤던 미국 은행권들이 매집량 늘려주면서 어때요? 2분기까지 계속해서 전송량이 급증했다. 그 뜻은 가상자산 시장에 돈이 들어왔고요. 이제 매집이 끝나니까 시장 폭등시켜 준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돈이 어디로 흘러 들어갔냐? 바로 비트 dominance를 보면 알 수 있다. 비트 중심의 시장이 아니라 alt 중심으로 들어온 거 확인이 된다. 왜? ETF, 지니어스 법안, DeFi 모든 게 alt 종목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alt를 노려야 된다. alt 어떤 종목 노려야 된다? 바로 세력들이 매집해준 종목, 기관과 고래가 1700억 이상 장기 매집해주고 있고요. 바닥권에서 역사적 시그널 그리면서 6개월 이상 매집 종목은 역대급 퍼포먼스 내니까 010-2117-9199번으로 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들한테 절대 걸리지 않게 한 분 한 분 매수가와 목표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모두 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직접 모든 내용 1분만 투자하셔서 7월 사람들이 돈을 세력들이 어떻게 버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